안녕하세요. 신방구TV입니다. 오늘은 분당의 아름사거리, 임해동 있는 근처에 왔습니다. 여기 그종달새 공원 있고, 그 분당 임해 이동, 네. 임해동 여기에 효소 찜질 사우나, 건강 뭐 하는 곳이 있는데, 급하게 연락받고 왔습니다. 아, 게 찾아주시는 분이 많아서 너무 감사하긴 한데, 유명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불러주시니, 너무 감사한데, 효소 찜질 2층, 네, 바로 저기입니다. 네, 효소 찜질. 네, 여기에 새로 이제, 대정비를 해서 오픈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또 안에 들어가서 자세한 상황들을 한번 확인하고 인터뷰도 좀 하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비게이션을 찍고 이렇게 오게 되면 건물 뒤쪽으로 옵니다. 여기 중앙 빌딩인데요. 중앙 빌딩 뒤쪽에 지하로 들어가는 주차장도 있고 주차 공간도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면도로에 이렇게 쭉 주차 공간이 있어서 글쎄 저희도 이쪽에다 대긴 했는데 운 좋으면 바로 뒤에 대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아파트에다가 대시기도 하고 그 옆에 예, 그렇게 주차를 이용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주차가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예, 뒤쪽으로 들어가는 길도 있다는 거. 네, 장소는 2층입니다. 2층에 수학학원 한의원 옆에 케빈 37.5도씨 효소테라피엔 스킨케어 이곳입니다. 10시에 오픈해서 8시에 닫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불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이만 나이 하고 나이 그래. 체크 좀 보겠습니다. 네 이게 그 맥박을 통해서 건강을 체크하는 건데요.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이게 몇초 하는 거죠? 음, 2분 30초 정도 걸립니다. 2분 30초. 네. 네. 신기하네요 이렇게. 신기하죠. 네. 병원에서 그 피빼가지고 모셜반을 통해서 종합검사 정밀검사를 하고 싶예 아, 예, 그 정도까지 디테일하게 네. 는 거죠? 네. 스트레스지수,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네. 자율신경까지 다나어니다아 아, 네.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보면 정밀검사알아보았습니 <목소리> We had all the fire, but oh, we had no money, and oh, it was a glorious time. Images, they were flashing outside, and I can see the glint in your eyes. We had all the fire, but oh, we had no money, and oh, it was a glorious time. Side. Six months have passed us by. Standing here on New Year's Eve. We've gone. Where did the time go? Oh, nobody knows. It's a mystery. Images, they are flashing so bright. And I can see the glint in your eyes. I was reaching you 습니다. 아까 아주 좀 셨어요. 네. 아주 끝내 주네요. 그냥 진짜 막 개운하네. 그냥 몸에 땀이 다 빠지고 하니까. 일단 측정 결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장님 그럼 다음에 또 한번 오는 아, 걸로 하고요. 네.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신라고 TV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